자, 이번 피자는 세인트루이스 피자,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인트루이스 피자는 어, 얇고 바삭한 피자예요. 근데 뭐 시카고에도 사실 이 피자가 비슷한 게 좀 있긴 해요. 물론 이탈리아도 있습니다. 굉장히 얇은 피자가 뭐 뉴욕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데, 이 세인트루이스의 피자는 그 이모스라고 하는 그 피자집이 되게 유명한데 이쪽에서 거의 처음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제일 큰 특징은 자를 때 제가 보통 식스 컷이나 아니면 네 컷 이렇게 자르는데 그렇게 자르지 않고 정사각형으로 잘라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십육 컷을 자르거든요. 그 십육 컷 자르는 거에 아주 굉장한 특징이 있는 피자예요. 그 특징이 피자인데, 어, 안 그래도 오늘도 제가 지금 나폴리 피자를 만드는데 순간 어떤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걸 십육 컷으로 해달라는, 세인트루이스 컷으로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해주다가 나폴리 피자는 좀 어렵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얇은 거지만 이렇게 좀 딱딱한 도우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 하다가 막 좀 이렇게 좀 어. 자, 어쨌든 간에 전설에 의하면 그 이모스 그 만드신 분이 원래 타일공이었대요. 타일공. 그 타일을 자르는 분이다 보니까 자기가 삼각형 자르는 걸 잘 모르고 사각형 자르는 밖에 몰랐기 때문에 그 타일 모양대로 사각형을 잘랐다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전설. 네, 그래서 요건 어쨌든 간에 십육 컷 자르는 그런 피자입니다. 자, 그래서 도우는 제가 이 토니의 책을 보니까 뭐 마스터 도우라 그래가지고 조금 수분율 높은 도우를 이렇게 써 있는데, 근데 요 도우는 제가 볼 때는 제가 바삭 도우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거보다만 수분율 조금만 높여가지고 어, 한번 진행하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그 정도 수분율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진행해 볼까요? 그리고 소금, 그 다음에 오일은 좀 이따 넣을게요. 물, 물을 다 넣지 않고 요만큼만 넣어볼게요. 그러니까 사실 피자는 감이에요. 감이 좋아야 돼. 갑자기 감 먹고 싶네.
No, God! 피곤하십니까?
아, 되게 피곤한데 오늘. 오일 들어갈게요. 바삭도니까 오일을 좀 많이 집어넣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분율 높은 도우를 좋아하는데 뭐 나름 또 바삭도도 또 매력은 있어요. 좀 부서지는 이런 매력이 있어서. 지금 약 수분이 오십 퍼센트대니까 잘 뭉쳐지지가 않고요. 물 조금만 더 집어넣을게요. 수분율 육십 퍼센트로.
이전에 대회 나가실 때도 물 안 재고 막 넣어버리던데.
그러니까 이거는 보면서 하는 거예요. 물 그렇게 레시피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사람이 그냥 보고서 이렇게 아, 이 정도 느낌이 그런 거 아닌가? 다, 다들 그렇게 하는데 <laughs> 피자 만드신 분 다 그렇게 합니다.
너무 교만한 거 아니에요?
예. 그냥 뭐 레시피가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막 하는 게 아니라 어, 오늘은 공기가 이렇고 습도가 이렇네 그러면서 이제 넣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서 어, 이 정도 되겠네 이렇게. 그래야 장인이라고 얘기하죠. 지금도 가정용으로 쓰고 있지만 지금이 몇 월이죠? 사월 말인데 바뀌어요. 여름 되면. 여름 되면 한여름 되면 이렇게 쓰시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사월용도, 사월용이에요. 세인트루이스 피자가 그렇게 바삭도는 아니에요. 살짝 그 막 바삭한 느낌, 예전에 그 플랑쿠행 같은 느낌은 아니라 어, 조금 두꺼운데 어, 약간 질기면서도 얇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끝에만 엣지만 조금 약간 바삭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자, 그만 돌릴게요. 자, 수분율이 그렇죠, 한 육십 퍼센트. 자, 베이커리 수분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반죽이 잘 됐어요. 조금 표면이 거칠지만 잠시 놔두면 괜찮아지니까 담아서 랩핑해 놓겠습니다. 분할 들어갈게요. 그냥 절반 나눠가지고 크게 가도 되는데 지금 저희가 오븐이 작아서 자, 작게 갈게요. 자, 요거 잠깐만 다시 발효할게요. 자, 요거 하는 동안에 저희 바로 세인트루이스 피자 토마토 소스 들어갈게요. 세인트루이스 피자는 달달한 게 좀 특징입니다. 달달한 게 특징이다 보니까 이 토마토 소스는 나폴리 피자에서 홀 토마토 소스에서 오레가노랑 소금이랑 토마토 페이스트가 같이 들어간 약간 더 녹진한 소스예요. 저희 거보다 좀 진하거든요. 저희 나폴리 피자는 약간 더 이렇게 좀 되게 물 같은데 이건 좀 진하고 오레가노의 향이 좀 나고 있는 그런 소스예요. 그냥 나폴리 무띠사에서 이렇게 만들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그냥 그대로 시판용으로 제가 쓰고 요거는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나폴리 피자와 다르게 얘들은 좀 세인트루이스 피자는 달달한 소스가 특징이에요. 그래서 설탕, 설탕을 좀 집어넣을게요. 설탕 이만큼 집어넣고 일 인분만 만들 거니까. 음, 달다. <laughs> 어우, 달어. 소스 완성됐고요. 자, 세인트 루이스 피자는 요 달달한 토마토 소스와 그 프로벨 치즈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세인트 루이스에서만 찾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치즈는 프로볼로네 치즈, 그리고 스위스 치즈, 체다 치즈가 섞여 있는 치즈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그걸 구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못 구했어요. 못 구해서 저희는 프로볼로네 치즈, 체다 치즈요. 그 다음에 스위스 치즈가 없어서 이게 캘리포니아 난 건데 모짜렐라 섞었을게요. 이렇게 세 가지 한번 섞어서 만들어 볼게요. 같은 맛이 꼭 난다고 할 수는 없는데 없으니까 뭐 대용품으로 그냥 없다, 다 없다, 그냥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모짜렐라 치즈만 그냥 딱 써셔도 돼요. 그냥 이런 거 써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거 쓰면 감칠맛이 좀 나기 때문에 더 좀, 음, 맛이 좀 특징, 피자 치즈의 특징이 있는 거고, 없으면 이런 모짜렐라 치즈와 파마산 치즈 다 섞어서 쓰면 감칠맛도 괜찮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이런 치즈 쓸 필요는 없습니다. 프로볼로네 치즈, 보통 이런 치즈들은 이렇게 넓게 좀 썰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프로볼로네가 좀 빨리 굳어지긴 해도 굉장히 풍미가 좋아요. 자, 캘리포니아 모짜렐라 치즈 한번 넣어볼게요. 일반 모짜렐라랑 좀 달라요. 오히려 이것도 프로볼로네랑 좀 가깝네, 맛이. 신기하네. 참고로 이건 이마트 산 거예요. 그 다음에 체다 치즈 섞어서 볼게요. Shred 중에서 이렇게 섞어 쓰는 것들 섞어져 있는 게 있는데 그거 써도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파마산 치즈 섞어 쓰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다른 거 안 넣고 요 치즈 듬뿍하고 요렇게 소스 두 가지만 갈게요. 요거와 요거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우 필게요. 몽실몽실 좋습니다. 자, 사실 여기가 대리석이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나무판이다 보니까 이게 좀 잘 안 되네요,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대리석이나 아주 스탠드에서는 좀 이렇게 돌려서 펴주시면 되는데 여기는 조금 이게 어렵긴 해요. 이렇게. 근데 미국 피자는 이렇게 피죠. 이거는 너무 얇으면 안 돼요. 한 요 정도 두께 하시면 돼요. 바삭도처럼 너무 얇게 피는 건 아니고요. 요 정도. 약간 로마 피자 같은 느낌이에요. 물론 제가 먹어봤던 건 그렇다는 얘기예요. 소스를 발라보겠습니다. 달달한 토마토 소스. 그다음 굉장히 큰 피자였는데 이것도 좀 일부러 좀 작게 했어요. 지금 저희 오븐의 크기 때문에 작게 했고요. 돌판이 너무 작, 작아서 제가 오늘 돌판을 준비했거든요. 왜냐면 돌판에 해야지 좀 더 바삭한 온도가 올라가는데 바삭하게 나기 때문에 예, 돌판에 그냥 올려버렸어요. 치즈 듬뿍 올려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거 다 집에 하나씩 있죠? 들고 있나요? 다 있죠? 자, 들어가겠습니다. 아싸. 우와, 딱 들어가, 가, 가, 가야 되는데, 딱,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너무 두꺼워지네. 너무 엣지가 많이 부풀어 버렸네. 음, 다시 가자.
야, 찌웠어.
방금 돌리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붙이면 돼. 좀 힘들다 그러면 밀대 밀어도 될 것 같아요. 끝에를 좀 밀어줄게요. 끝에를 죽이려고 그러면 역시 밀대의 힘이 필요합니다. <laughs> 미국 피자의 특징은 치즈를 진짜 많이 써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맞지?
네,
어, 테스트용입니다. 원래는 그럴 의도가 없었지만 테스트용이 됐어요. <laughs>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잠깐만. 아. 이렇게 해서 볼게요. 짜잔, 나옵니다. 어휴, 치즈가 끝 넘쳤어. 야, 예상은 했지만 저희가 가장 큰 문제점으로 제가 했던 이 철판을 쓰는 바람에 좀 넘쳐 흘렀는데 치즈 잔뜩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보기는 안 좋네요. 그래도 한번 먹어보죠. 세인트 루이스를 가다가 만 피자입니다. 자, 자, 특징 십육 컷 들어가겠습니다. 세 번 들어가면 돼요. 하나, 둘, 셋. 자, 또 하나, 둘.
그래서 거기는 사각인 거야.
자, 한번 먹어볼까요? 자, 바닥에 조금 불이 약했거든요. 좀 하얀데 사실은 좀 아랫불 좀 강하게 줬으면 됐을 뻔했는데 조금 하얘요. 음. 그때 그 맛은 아닌데 나쁘지 않아요. <laughs> 음. 시제품 테스트 버전을 직원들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맛있어요. 소스가 달달하니까 이거 사람들 좋아할 것 같고, 치즈가 잔뜩 들어가 있으니까 치즈에도 감칠맛이 좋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회식 못하는 거 아니야? 자, 지금까지 세인트 루이스를 가다가 중간에 잠깐 멈춘 그런 피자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피자라고 하긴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세인트 루이스 피자 되게 맛있어요. 네, 한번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먹어봐. 와, 되게 맛있겠다. 직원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 더 좋아할 것 같아. 이거 한번 먹어봐. 자, 저희 직원들은 저희 나폴리 피자보다 이게 더 맛있대요. 이런.